아이폰15 프로 액정 보호, 아직도 고민이세요? 이젠 아이엠듀 풀커버 강화유리 필름 하나로 끝내세요. 9H 경도로 칼이나 열쇠에도 끄떡없는 강력한 보호력은 기본. 풀커버 디자인으로 빈틈없이 액정 전체를 감싸주니까 안심이죠. 0.6mm 슬림한 두께로 터치감도 그대로. 올레포빅 코팅으로 지문 걱정 없고 비산 방지 기능까지 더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부착 가이드 툴 덕분에 붙이기도 쉽고 Face ID도 완벽하게 지원하니까 걱정 마세요. 이매입이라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건 덤. 9H 풀커버로 빈틈없이 보호하고 슬림 핏으로 터치감까지 살린 아이엠듀 강화유리 필름. 지문 방지 기능으로 깔끔함까지 더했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아이폰15 프로 사용자라면 꼭 한번 써보세요. 아이폰15 프로 액정 보호 끝판왕 아이엠듀 풀커버 강화유리 필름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